우리는 지난 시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로 나오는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자신이 처해 있는 영적 진실을 정직하게 들여다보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던 자신을 애통해하고 그리고 장신구를 벗어버리는 구체적인 행동을 통해서 나아가는 것이 회개의 실질적인 단계였던 것들을 우리가 확인하였습니다. 이런 회개는 우리의 영적 회복과 부흥에 있어서 첫 번째 단계입니다. 이 단계가 없이는 영적 회복과 부흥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이 단계만으로 영적 회복과 부흥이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실제적인 영적 회복과 부흥이 일어나게 하는 회개 다음의 단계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통찰력을 제공해 줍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모세가 항상 장막을 취하여 진 밖에 쳐서 진과 멀리 떠나게 하고 회막이라 이름하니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는 다 진 바깥 회막으로 나아가며. 한 단어가 우리의 시선을 끕니다. 회막이라는 단어입니다. NIV 성경은 이것을 The Tent of Meeting 이라고 번역을 했어요. 만남의 장막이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 회막은 우리가 알고 있는 성막, 성전의 전신이었던 성막과는 다른 것입니다. 이 시점에서, 오늘 본문의 시점에서 아직 성막은 건설되지 않았던 상황이에요. 거의 대부분의 학자들은 출애굽 직후에 모세가 이스라엘의 진영 한가운데 장막을 쳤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회막으로 불리는데요. 이 장막은 모세와 이스라엘의 신실한 자들이 나와 기도하던 장소였어요. 그들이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을 만나던 그런 장소였습니다. 여러분, 한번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의 그 광야를 이동하는 장면을 생각해 보십시오. 남자 성인만 몇 명이라고 그랬습니까? 60만. 적어도 한 200만 가까운 사람들이 이동하는 가운데, 그쵸? 가축도 같이 이동해요. 얼마나 많은 소음과 분주함이 있었겠습니까? 정착해 있어도 이렇게 소란한데 이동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얼마나 분주하고 소란했겠어요. 그러므로 그들이 그런 이동하는 중에 하나님을 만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을 고요하게 그리고 집중하여서 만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했고, 그래서 모세가 이스라엘 진영 한가운데 장막을 건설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회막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여러분의 삶이 얼마나 분주합니까? 그리고 밖으로 나가면 어때요? 자동차의 소리에, 또 집으로 들어오면 어떻습니까? 조금 더 조용하지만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귀와 우리의 마음을 경쟁하듯이 빼앗아가는 문명의 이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하여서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 상당히 힘들어요. 그런 이유 때문에 우리가 교회에 나오는 것이 아닙니까? 교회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면 교회에 나오면 먼저 어떻습니까? 좀 성격이 좀 개방적이시고 사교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람들과 만나는 것, 특별히 교회의 지체들과 만나는 것이 우리에게 큰 기쁨입니다. 그것이 교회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러나 그것보다도 좀 더 본질적인 교회의 요소는 교회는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올 때마다 교회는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라는 그 본질적인 요소를 잘 기억할 때에 우리가 이 드리는 예배, 그리고 우리가 하는 모임 가운데 우리 마음가짐과 태도를 바로 준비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모세는 왜 진영 한가운데 있던 그 장막을 진영 바깥 먼 곳에다가 옮겨서 다시 세웠던 것일까요? 이스라엘이 지금 회개의 과정에 있죠. 그러나 여전히 과정 중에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었습니다. 용서받지 못한 죄 가운데 있었고 하나님은 그곳에 함께 임재하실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진영을 떠났기 때문에 모세는 별도의 조치를 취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진영을 떠났다는 것을 무엇으로 알 수가 있습니까? 첫째, 오늘 구절을 보게 되면요, 구름 기둥이 모세가 진 밖에 세운 그 회막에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 돌아온 것을, 임재한 것을 보고서 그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그 이전에 구름 기둥이 사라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바로 앞에서 어떤 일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나는 이스라엘과 함께하지 않는다, 함께 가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셨죠. 이처럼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진영을 떠난 그런 상황에서 모세는 마음에 큰 부담을 느낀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진영 한가운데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이 말이 됩니까? 교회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것이 말이 됩니까? 물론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가 이스라엘 백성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약속의 땅으로 이끌 것입니다. 그런데 그 땅을 차지한다고 해도 하나님이 그곳에 함께 하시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모세는 이스라엘 진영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사라진 것이 이스라엘에게 커다란 위기라는 것을 바로 간파했습니다. 그는 약속의 땅을 차지하는 것만으로 만족할 수 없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면 그것이 의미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제 영향을 받고 있는 진영을 떠나서 진영 바깥에다가 그 회막을 옮겨놓고 그곳에 다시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기를 기도하기 위하여 회막을 진영 바깥 먼 곳에 다시 세운 것입니다. 모세는 진영 밖에 그 회막을 세우고 그곳으로 무엇을 하러 갔습니까? 기도하러 갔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러 가는 모습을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그것을 목격하였죠. 목격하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자신들의 삶 가운데에서, 자신들의 진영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사라진 것을 깨닫게 되지 않았겠습니까? 자신들의 영적 상태가 어떤 것인지를 깨달았을 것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약속의 땅에 대한 보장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임재 때문에 마음의 부담을 느끼고 모종의 조치를 취한 그 모세의 행동 속에서 우리는 좀 생각해 볼 것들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날 많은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일종의 자신의 삶의 도우미처럼 대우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구원을 받고 싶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와 그리스도로 영접한다고 고백은 하지만 실제로 누가 삶의 주인인 것입니까? 실제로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지만 많은 순간 또 많은 시간 가운데 우리가 우리 삶의 주인이 되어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추구하고 또 우리가 기뻐하는 것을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현실입니다. 우리가 솔직해질 필요가 있어요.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삶의 주인입니까? 그분을 알아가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여러분의 삶의 우선순위에 가장 높은 것을 차지하고 있습니까? 혹시 약속의 땅이 보장되었다는 안심 속에서 우리는 기존의 관성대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모세는 하나님의 임재가 사라진 현실에 마음의 부담을 느낀 후 진 한가운데서는 기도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고 진 밖으로 회막을 옮겼습니다. 그리고 그가 어떤 조치를 취했습니까? 자신처럼 자신들이 처해 있는 상황에 부담감을 느끼고 기도할 필요성을 느낀 모든 사람들은 그 회막으로 나올 수 있도록 그것을 열어두었어요. 오늘 본문은 다음과 같이 진술하면서 이 사실을 이렇게 강조합니다. 33장 7절 후반절을 보십시오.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는 다 진 바깥 회막으로 나아가며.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부흥이 임할 때 이 과정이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를 합니다. 부흥이 일어날 때는 이처럼 자기 진영에 있는 제약된 상태를 파악하고 그곳에서 자신을 구별하여서 거룩하게 구별하여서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나오는 한 사람. 모세가 그렇게 시작을 했죠. 그리고 그것에 영향을 받은 소수의 사람, 그런 사람들이 항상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처한 영적 현실에 눈을 뜨고 마음의 부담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사람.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뿐만 아니라 기독교 전 역사를 통해서 진정한 영적 회복과 부흥이 일어날 때 언제든지 나타났던 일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이 있어요. 한 사람과 이 소수의 사람들이 현실을 깨닫고 자각하여서 하나님을 갈구하며 나와 기도하는 일이 결코 평범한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자신들의 현실을 깨달은 자각이 있고 그 깨달은 것이 마음에 찔림이 있고 찔렸을 뿐만 아니라 의지를 발동하여서 무언가 그 현실이 바뀌기를 간절히 사모하며 그들이 움직였던 것이에요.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은혜를 받습니다. 그래서 어떤 각오를 하죠. 이렇게 한번 해봐야겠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막상 집에 돌아가게 되면, 일상에 복귀하게 되면 그 말씀과 은혜가 많이 잊혀지고 다시 일상의 관성으로 돌아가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될 때 은혜뿐만 아니라 우리가 말씀을 듣고 각오하였던 많은 것들이 사실은 지속적인 행동으로 연결되지 못하는 것을 우리가 조금만 생각해 보아도 잘 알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셔서 우리 마음의 부담을 주시기를, 그리고 부담만 느낄 뿐만 아니라 실제로 행동하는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마음의 부담을 느끼고 자신을 성별하여서 실제의 기도로의 자리로 나오는 이런 사람들을 세상 사람들은 주목하지 않지만 하나님이 주목을 하십니다. 이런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이 찾으시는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입니다. 역대하 16장 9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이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부으셔서 이런 사람들을 사용하셔서 일을 하십니다. 모두가 거룩한 부담을 느끼지는 않습니다. 모두가 기도의 자리에 나오지는 않습니다. 누가 나아가는 것입니까? 33장 7절 후반절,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는 다 진 바깥 회막으로 나아가며, 여기 다라는 표현이 있어서 누구도 예외가 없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하나님을 앙모한다고 말은 하지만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우리의 비참한 영적 현실에 대해서 마음의 부담을 느끼지 못하고 그 현실이 바뀌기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와 우리가 간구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우리 자신이 과연 하나님을 앙모하고 있는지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그 현실의 부담을 느끼고 자신을 거룩하게 구별하여서 진밖 회막으로 나아가 기도하였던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영적 회복과 부흥이 일어났던 사례를 한 가지 소개하겠습니다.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부흥이라는 그 책에서 제임스 맥킬퀸이라고 하는 북아일랜드의 부흥을 이끈 한 사람을 소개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리스도인의 그 차모임에 가서 대화를 나누다가 어떤 한 여신도가 나는 당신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있다는 사실이 받아들여지지가 않습니다라고 했어요. 무슨 대화 가운데 맥킬킨이 말하는 것을 듣고 그 사람이 믿음이 없다고 판단을 했던 것 같아요. 그 말에 충격을 받은 그 맥킬킨이 돌아와서 2주 동안 골똘히 고민을 합니다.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과 관계없는 사람인가? 그런 고민을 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마침내 자신의 믿음을 재정립하였고 마음의 평안을 회복합니다. 믿음을 회복한 맥킬킨은 그 다음 해에 마음에 큰 부담을 가져요. 마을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야겠다는 부담을 갖습니다. 그래서 그가 기도하기 시작했고 가까운 사람 두 사람과 중보의 필요성에 대해서 나누고 그래서 세 사람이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번잡한 곳에서 기도한 것이 아니라 마을 밖에 학교에 있는 교실을 하나 찾아가지고 그곳에서 모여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번잡한 세상으로부터 벗어나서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고요하게 그리고 평화로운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장소를 찾은 것입니다. 기도회로의 부르심을 느낀 그들은 마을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진밖 그 먼 곳에 세워진 회막으로 나아가 기도하는 행동이 구체적으로 어떤 결과를 가져왔을까요? 하나님은 이런 행동을 기뻐하신다는 분명한 표시를 보여주십니다. 33장 9절을 보십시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에 구름 기둥이 내려 회막문에 서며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하시니. 그동안 하나님께서 거두어 가셨던 구름 기둥이 돌아왔습니다. 하나님이 그 임재를 나타내 보이신 것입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스스로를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실제적인 변화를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활기차지고요, 교회에 생동감이 돌기 시작하고, 무엇보다도 이전에는 그저 구경하듯이 바라보던 사람들이 마음에 찔려서 함께 기도하는 자리에 나오는 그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처음에 어땠습니까? 모세가 기도하러 가던 모습을 그냥 멀뚱히 구경만 하고 있던 이들이 모세가 회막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구름 기둥이 다시 그곳으로 돌아오자 어떻게 하였습니까? 그들이 자신들이 섰던 그 천막 앞에서 하나님을 예배하였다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33장 10절을 보십시오. 모든 백성이 회막문에 구름 기둥이 서 있는 것을 보고 다 일어나 각기 장막문에 서서 예배하며. 맥길킨의 경우도 그랬습니다. 맥길킨과 두 사람이 기도하는 가운데 그것에 도전을 받고 기도의 부담을 느낀 사람들이 또 곳곳에서 기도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 기도 모임이 곳곳에서 일어났고 드디어 그들이 기도를 시작한 지 19개월 뒤에 그들 지역인 얼스터라는 곳에서 본격적인 부흥이 시작됩니다. 이 부흥을 통해서 수십만 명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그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 아일랜드의 그 부흥은 그 이웃의 스코틀랜드와 다른 곳까지 퍼져가지고 영국 전체의 부흥을 일으켜요. 우리는 오늘 진정한 영적 회복과 부흥이 일어날 때 한 개인이나 소수의 사람들이 자기 자신 혹은 자신이 처해 있는 현실에 마음의 부담을 느끼고 자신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기도하기 위하여 진 밖의 회막으로 나아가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저는 이와 관련하여 여러분에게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이 처해 있는 영적 현실 때문에, 우리가 처해 있는 영적 현실 때문에 부담을 느끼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땅에 떨어진 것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충만하게 담아야 할 교회와 성도가 세상의 조롱이 되는 그런 현실 때문에 마음의 아픔을 느끼고 그것을 탄식하며 기도해야겠다는 그런 도전을 받은 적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비상한 섭리 가운데 우리 공동체를 세워주셨는데 이 공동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더욱 건강하고 아름답고 참된 교회가 어떻게 되면 될 수 있을까? 그것을 놓고 고민하며 기도하고 계십니까? 저에게도 하는 그런 질문이에요. 만약 이런 질문에 우리가 예라고 대답할 수 없다고 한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호와를 앙모하는 자는 다 진 바깥 회막으로 나아가며, 우리는 부인하고 싶겠지만 여호와를 앙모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부족하기 때문이 아닐까요? 우리가 아무리 신앙이 있다고 주장을 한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처해 있는 영적 현실의 부담을 느끼지 않고 기도하는 자리로 나오지 않는다고 한다면 우리는 맥퀴킨이 그러했던 것처럼 우리 자신의 신앙을 놓고 진지하게 고뇌하는 시간이 필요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이렇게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영적 현실 때문에, 우리 공동체와 조국교회가 처해 있는 영적 현실 때문에 마음의 부담을 느끼고 어떻게 해서든지 진 밖 회막으로 나아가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십시오. 나의 일상 속에 진 밖 회막을 어떻게든 세워서 그곳에 가서 기도하게 해주십시오. 세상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현실 속에 개입하셔서 그것을 고쳐주시기를 기도하러 나아가도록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우리 공동체에게는 우리가 날마다 모여 기도하는 기도회가 진 밖 회막에 해당될 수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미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간절히 기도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이 모습이 도전이 되어 더 많은 지체들이 가능한 시간에 함께 하기를 기대합니다. 물론 하나님과 고요히 만날 수 있는 곳은 기도회가 아니더라도 모든 곳이 회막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분주한 전철 속이나 또 자동차를 운전하는 도중에 하는 그런 기도는 귀한 것이지만 그것이 진 밖 회막이 될 수는 없어요. 그것이 진 밖 회막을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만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바로 진 밖 회막인 것입니다. 진영 밖의 회막으로 나아오십시오. 우리의 안타까운 현실이 회복되기 위하여 기도하십시오. 그리하여 저 여러분이 우리 각자의 신앙과 우리 공동체와 조국교회가 회복되는데, 그리하여 다시 한번 부흥이 일어나는데 사용되는 귀한 불쏘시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